나이다. 아멘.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목적도 이유도 없이 일어나는 건 없습니다. 우리가 다 몰라서 그렇지 다 나중에 밝혀지면 아, 그런 일이 있어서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나게 하셨구나 하고 알게 될 겁니다. 이름 없이 피어나는 들풀도 그 쓰임새가 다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야 얼마나 더 귀하고 존귀하겠습니까? 아까 잠깐 인사를 드렸지만 우리 옆에 또 보시면서 눈으로만 인사하시는데 눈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꽤 많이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얼마나 힘겹게 사셨든지 그래도 옆에 분 보시고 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하고 눈으로 한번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입으로 안 하셔야 됩니다. 눈으로. 잘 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째려보는 것만 같은데. 눈이 참 매력적입니다. 눈 인사로 잘하면. 그래서 한 번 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눈으로 다 담아서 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은혜의 통로입니다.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옆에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킵니다. 성령 강림 주일이란 순수하게 날짜로만 하면 50일, 예수님 부활하신 날부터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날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 마가라는 이 청년, 그 어머니가 좀 유복하게 사셔서 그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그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겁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부어진 날입니다. 그런데 이날이 유대인의 3대 절기 가운데 오순절이어서 우리는 오순절 성령 강림절 또는 절기로 하면, 날로 하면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 이렇게 부릅니다. 이날이 왜 중요한가? 저는 그 이유가 우리 삼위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데 아버지 하나님, 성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래도 다른 어떤 때보다 조금 더 많이 듣고 배웁니다만 성령 하나님은 같이 경배의 대상이요 예배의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고 오해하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많아서 이날이라도 더 잘 배워서 알고 그 은덕을 누리고 싶어서 그러합니다.
왜 성령 하나님을 오해하는가? 제일 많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동양의 기사상입니다. 제가 동양 사상을 잘 모르는데, 근데 우리 잘 아는 거 있습니다. 우리 동양 사상 신체를 잘 단련을 하고 호흡법을 개발을 하고 정신수양을 잘하면 이 기라는 것을 내가 다스릴 줄 아는데, 그런 것과 성령 하나님을 동일시 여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게 무지해서 그러합니다. 이 차이는 뭐냐면, 기는 내가 다스립니다. 내가 마치 무술영화, 무협영화 보면 오랜 각성 끝에 눈이 엇 뜨이면은 폭포수 밑에서 개항나고 그러고 일어나는 것처럼 막 이상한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걸 내가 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감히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모시고 섬기고 예배 경배해야 될 대상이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오해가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주로 생각하는 게 능력인데, 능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도 여기까지는 참 좋은데 조금 조심하고 잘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하면 능력 주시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곧 기도의 시간과 드렸던 노력이 공로가 되어서 그만큼 나오는 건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성경과 체험과 여러분들의 증언을 통하여 같이 드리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오래 하고 기도할 때에 생각해야 될 건 기도하면서 자신을 바라보는 겁니다. 내 안이 얼마나 더럽고 죄가 많은가. 그래서 이 모든 게 씻겨나가야 되는가. 내 안을 바라보고 죄 씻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얻고 나서, 그러고 나서 평안해진 마음으로 그 다음에 남을 보니 불쌍하게 여겨집니다. 이전에는 오해가 되고 믿고 잘못했다고 생각했던 모든 일들에서 그저 불쌍하게 여기게 되고, 또 기도를 요청하는 분들을 위해서 내가 손을 얹어 내가 기도해서 낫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행위를 할 때 나를 통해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믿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의 기도가 병을 낫게 하는 거지 우리의 공로가, 우리의 어떤 일을 행함이 병을 낫게 하는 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령님, 성령 하나님, 내가 어떤 수양을 쌓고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해서 그 힘으로 성령 하나님을 내가 주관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렇게 하면 할수록 제대로 된 신앙이면 더 엎드리고 더 의지하고 더 바라고 더 사모하고 그때 믿음 주셔서 나를 통해 일하시는 것들을 기대하는 바로 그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입니다. 두 번째, 성령 하나님은 말 그대로 거룩한 성자 아닙니까? 영어도 홀리를 쓰는데 거룩한 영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시면서 아들의 영이시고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지만 아들로부터 보냄을 받으시는 그러나 거룩한 영입니다. 거룩이 뭡니까? 거룩이 뭡니까? 죄와 분리되고 죄와 떨어지고 그런 게 거룩 아닙니까? 그래서 죄를 짓고는 마음으로 죄를 짓든지 또는 몸으로 죄를 짓고 기도하면 기도 응답 안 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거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막히는 게 바로 그 부분입니다. 죄를 짓고 기도하면 그 기도 하나님이 안 들어주십니다. 죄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 거룩하신 영께서 우리 기도 같이 들어주실 때 우리 회개하기로 요청하십니다. 매일 저녁 세수하시죠? 아침 저녁 하시죠? 오늘도 세수하고 오셨을 터인데 샤워도 할 수 있으면 시설이 구비되어 있으면 자주 하시죠? 머리도 자주 감으시죠? 머리 잘 안 감으면 머리에서 감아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막 가렵습니다. 머리에 기름이 끼기 시작합니다. 남 보기에도 지저분할 뿐 아니라 내가 먼저 가렵고 지저분해서 싫습니다. 머리를 감고 나면 참 좋습니다. 여성 여러분들은 손톱을 기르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소재하고 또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근데 저는 손톱 긴 게 싫습니다. 조그만 흰 게 나와도 좀 짧게 짧게 자르는 편입니다. 그리고 손톱을 깎고 나면 그날은 개운한 날입니다. 개운이 아니라 개운한 날. 왜 이렇게 손톱 발톱 깎고 나면 개운한지 개인 취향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머리 감고 씻고 샤워하고 손톱 발톱 깎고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전에 내가 좋습니다. 왜 좋을까요? 더러운 걸 씻어냈다는 것, 또 씻겨도 나가고 개운도 하고. 영혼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죄 회개해야 되지 않습니까? 죄 갖고 계속 사시겠습니까? 죄 있는 모습으로 거울 보십시오. 내가 내 눈으로 내 모습 보십시오. 그 모습이 아름다운가? 그 모습이 예쁜가? 그 눈이 밝은가? 죄는 씻겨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 모시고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려면 죄는 씻겨야 됩니다. 그 많은 죄 가운데 특별히 용서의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셨는데 우리도 서로 용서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고 나서 그 다음 하신 말씀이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서받고 용서하는 건 큰 복입니다. 정말 큰 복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을 원하고 사모하고 찬양하고 바라는 이때 성령이 정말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임하게 하시기 소원하면 용서하고 용서를 받아들이는 일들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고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지 모릅니다. 이 사실을 잘 알았던 분의 시 한 편을 들으셨지만 한 번 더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용서한다고 말하면서 사실은 용서하지 않은 나 자신을 용서하기 힘든 날이 있습니다. 무엇라고 변명조차 할 수 없는 나의 부끄러움을 대신에 오늘은 당신께 고운 꽃을 보내고 싶습니다. 그토록 모진 말로 나를 아프게 한 당신을 미워하는 동안 내 마음의 잿빛 하늘엔 평화의 구름 한 점 뜨지 않아 몹시 괴로웠습니다. 이젠 당신보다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당신보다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당신을 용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참 이기적이지요? 나를 바로 보게 도와준 당신에게 고맙다는 말을 아직은 용기 없어 이렇게 꽃다발로 대신하는 내 마음 받아주십시오. 아직 용서하지 못한 분 있습니까? 요즘은 문자로 전화가 힘들면 그렇게도 보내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은혜의 자리, 성령님 함께 하시는 자리, 성령님 강림하셔서 충만케 하시는 그 시절, 그때로 돌아가고 또 그러기를 바라고 원하면 용서함과 용서를 받아들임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하십시다. 그리하여서 우리 다시 은혜의 자리에서 기쁘고 감사하게 믿음 생활 하십시다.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 능력이 남에게 어떤 일을 하는데 쓰이는 게 아니라 먼저 우리 자신을 위해 쓰여야 되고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되어야 하겠습니다. 전에 어떤 외국에 있을 때입니다. 외국에 있을 때 성도들 간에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교회에 잠깐 이제 돌아가는 목회를 하게 됐는데 그 심방을 갔더니 나름으로 열심히 부부가 예배드리고 있었는데 참 뭐라고 얘기할지 마음을 얘기해야 되는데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으며 찬송을 이렇게 부르면서 그렇게 밉게 했던 그 사람을 타도 대상으로 여기고 그렇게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았고 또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를 들었습니다.
요즘 아이들 말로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내가 미워하는 사람에게 어떤 일을 베풀어 주시라고 그렇게 하는 건 아니죠. 오히려 그 능력으로 나를 약함에서 강함으로 바꿔주고 별 볼 일 없던 자에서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제자로 바꿔주는 일을 하실 것을 바라보는 게 바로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날마다 죄 가운데서 넘어지십니까? 그럴 때 성령 하나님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찾으시되 믿음을 갖고 찾으시면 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죄로부터 이기게 하는 습관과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영, 성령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구하는 자마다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라도 자녀의 유익을 위하여 도와주시거늘 하물며 성령을 구하고 죄로부터 벗어나기를 구하는데 하늘 아버지가 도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성령 하나님, 우리 체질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사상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눈과 귀와 입과 모든 것을 바꿔주셔서 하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순절에 이 땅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교회 머리로 계시면서 모인 무리들이 우리 주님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그때 특별히 다양하게 은사들을 주십니다. 이게 성령의 은사입니다. 은사는 발휘되어야 합니다. 계속 두면 안 됩니다. 은사는 발휘되어야 됩니다. 가만두면 게을러져서 주신 분이 그 뜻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게 됩니다. 좋은 걸 두어도 왜 썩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봉사는 장로님만 하십니까? 몇몇 권사님들만 하십니까? 안수 집사님만 하십니까? 직분과 은사가 같이 가기도 하지만 그러나 꼭 교회에서 장로, 집사, 권수, 목사로 직분이 아니어도 모든 믿는 자에게 한 가지 이상 은사 주셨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바입니다. 함께 우리 예수님 섬깁시다. 은사대로, 주신 은사대로. 이 기회에 여기 오신 분들과 더불어 가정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분들, 까지 합하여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조금 더 오래 갈 것 같습니다. 그게 다 뉴스 매체에서 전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모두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그렇다고 직장을 안 다니십니까? 직장 가서 동료들과 밥을 안 먹으십니까? 대형 마트를 안 가십니까? 전통시장을 안 가십니까? 나는 우리 부교역자들이 계셔서 아이들 어떻게 되나 늘 궁금해서 어린이집 물어보니까 다 보낸대요. 거기 아이들 다 노출되는데 누워 자고 하는데 그건 다 한대요. 주일학교는 언제 열릴까? 학교 전부 개학하면 열릴까 했는데 조심스러워서 미루고는 있지만 어쩌면 우리가 이것을 신앙의 유익을 위하는 기회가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표지로 보는 게 아니라 게을러지고 나태하면서 핑계댈 걸로 되지는 않는지, 교회에 정 나오시기 어려우시면 그래도 섬길 수 있는 기회는 많습니다. 하나님과 양심 앞에서 주신 은사대로 어디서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어떤 모양으로 섬길 수는 많습니다. 기왕이면 이제 조금씩 예배의 자리도 나오시고 기도하셔서 섬김의 자리로도 접촉 좀 덜하고 마스크 쓰고 방역지침 지키면서 주신 은사대로 기도하고 중보의 자리에서 기도도 하고 어려운 사람들 말 한마디라도 건너고 지금 힘든 어르신들 반찬 하나 좀 싸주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십니다. 은사는 교회를 유익하게 하라고, 교회를 섬기라고 주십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너 뭐 했냐고 물어볼 겁니다. 은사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그 누구도 피해갈 길이 없죠. 지금은 사람 앞에서 이 말 저 말 말할 수 있겠지만 그리 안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은사, 예배의 자리에서부터 어느 자리든 우리 있는 형편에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사용하라고 주셨습니다. 우리 그것을 사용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성령 하나님은 선교의 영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면서 이제 우리 모두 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말씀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선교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회의가 아니었습니다. 조직을 세우는 게 아니었습니다. 전략을 짜는 게 아니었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기도하면서 성령을 구하여야 됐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됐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자 그들이 변화했습니다. 말 못하고 지식 없는 자로 알았던 베드로가 천하 사람들 앞에서, 관리들 앞에서 겁없이 모든 것을 다 얘기했습니다. 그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난 것 방언으로 오순절에 각 곳에서 모였던 사람들에게 예수를 증거했습니다. 스데반은 성령 충만함으로 죽음에 이르기까지 성령을, 예수님을 증거하고 그가 죽는 자리에 사울을 인도하여 사울이 연결되도록 했습니다. 스데반이 죽고 나서 교회가 박해 일어났을 때 교회는 흩어졌지만 흩어지면서 예수를 전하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성령의 임하심은 선교를 하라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태원, 여기 이태원에 사시는 분들과 이태원에 사셨다가 지금 다른 곳에 계시는 분들, 얼마 전에 지금도 간혹 매스컴에서 떠들지만 이태원발 오명이 있었습니다. 이태원에서 특히 클럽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생하는 바람에 이태원이 참 부끄러운 장소가 됐습니다. 이태원 가면 안 되는 곳, 스쳐 지나가도 안 되는 곳, 마치 더러운 어떤 장소처럼 이태원에서 사는 한 주민으로서 얼마나 부끄럽고 분이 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때 새벽 예배 때 같이 오셨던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기도하자고 요청을 했습니다. 주님, 지금 이태원은 코로나 확진자로 부끄러운 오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태원은 세계 선교로, 세계 선교센터로 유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김장로님 기도하셨던 것처럼 방역으로 세계 최고 1등입니다. 세계가 어떻게 한국이 방역하는지 K 방역하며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주부터 아이들 학교 보내는 것 때문에 서로 설왕설래 소리가 많습니다. 아이를 보내자니 조심스럽고 안 보내자니 이제는 더 이상 한계를 느끼고, 여기 아이들 때문에 많이 못 오시고 아마 대개들 예배 드리실 터인데, 그런데 그때 미국의 유력 일간지 워싱턴 포스트지가 5월 27일자에 이런 타이틀을 냈습니다.
코로나19 모범 방역국인 한국의 등교 수업을 소개하면서 낸 겁니다. 제목은 사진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 사진이 모든 걸 말해준다. 그러면서 학교 등교 사진을 9장을 찍어서 올렸고, 이어서 어떻게 한국은 학교 문을 다시 열었나는 제목으로 학생, 교사들이 질병을 막으려 노력하는 것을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계는 정말로 코로나 방역 이후에 이 한국의 방역을 보면서 스스로 너무 지나치게 교만하지 않지만 우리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코로나19는 대한민국이 주도해 갈 것이다. 대한민국이 주도해 갈 것이다. 그것이 코로나 방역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두 가지로 봤는데, 하나는 한국의 유전자입니다. 다른 나라 의료진들도 다 희생했지만 전 지금도 그 의료진들이, 간호사가 지쳐서 여기 상처나서 이런 사진으로 누워있고 탈진했는 모습 보면 감동을 찡합니다. 어느 나라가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돌보지 않고 자신을 내드립니까? 이게 이번 한 번이 아닙니다. IMF 때 국가가 부도났는데 왜 내 돈을 냅니까? 왜 내 집에 있는 금붙이를 가지고 나옵니까? 어느 나라가 이렇게 합니까? 한국 사람만이 참으로 이상하게 어려울 때 되면 똘똘똘 뭉쳐서 자신을 희생하고 내버리는 한국인의 유전 인자가 있습니다. 이런 것이 이 어려울 때 코로나 방역에 제일 앞선 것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IT 강국이 한국입니다. 이제 대면하지 않고 비대면하여서 만나는 일을 할 때 아무래도 인터넷 비롯한 이런 일들을 활용할 터인데 우리는 준비된 나라입니다. 우리는 준비되었습니다. 이런 일로 앞서갈 것입니다. 이런 앞서갈 때 꿈이 있고 바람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태원은 외국인이 제일 많습니다. 그냥 외국인이 아니라 배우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다른 데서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의 외국인이 많고 대사관이 제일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태원 이 교회들 대단하게 아니어도 모인 두세 사람을 통해서라도 이태원에서 기도할 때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셨듯 여기 성령이 강림하시면 여기에 모인 모든 무리들에게, 오순절에 모였던 무리들에게처럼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전할 수 있을 터이니 오순절 성령 강림이 이태원에 있는 교회들에게, 모인 무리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는 이슬람도 있습니다. 이슬람 전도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그 나라 가서 전도하기가 한 선교사님 평생 들여서도 안 되는 거 아십니까? 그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 일하러. 이태원에 두세 사람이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모여 기도할 때 성령 강림하여 주셔서 여기서 이슬람이 개종이 일어나고 여기서 세계 선교가 일어나고 모이고 흩어지는 곳마다 주의 이름이 증거되는 일들이 여기에서 일어나고, 전에는 코로나로 오명을 입었지만 이제는 세계 선교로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이 드러나는 그런 것 되기를 소원하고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못합니다. 우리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못할 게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을 바라고 성령 하나님을 우리 사모하면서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면 주께서 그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도 보내주셔서 성령 하나님을 받아 내 자신의 죄악을 이기고 그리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 남은 인생 귀하게 사용될 줄 믿습니다. 그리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여 아버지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주를 바랄 때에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던 주님의 말씀처럼 약속하신 성령이 임한 바 되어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여 우리가 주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